안녕하세요. AUTO DYNAMIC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 군사 항공 분야에서 가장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 공개된 대한민국 차세대 공격 헬기 시제기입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방위산업에서 눈부신 성장을 이뤄왔으며 이번 공격 헬기 시제기는 그 노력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전에서 공격 헬기는 기동성과 화력, 그리고 전장 상황 적응 능력으로 인해 필수적인 무기 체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형 공격 헬기 시제기는 단순히 새로운 기체가 아니라 세계 최첨단 수준에 도전하는 상징적인 프로젝트입니다. 기체 외형부터 눈길을 끕니다. 날카로운 각과 미래적인 디자인은 레이더 피탐지를 최소화하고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동체는 첨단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기존보다 훨씬 가볍고 동시에 전투 손상에 대한 내구성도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스텔스 기술을 적극 반영해 레이더 흡수 코팅과 적외선 신호를 줄이는 배기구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단순히 전장을 누비는 헬기가 아니라 적의 눈에서 사라질 수 있는 보이지 않는 무기가 되는 것이죠. 동력 시스템 역시 놀라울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한국의 독자 기술로 개발된 최신형 쌍발 엔진은 추진력과 연료 효율성을 모두 잡았으며 디지털 엔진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시간으로 최적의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시속 삼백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고 작전 반경은 오백 킬로미터를 넘어섭니다. 국경 방어뿐 아니라 장거리 정밀 타격 임무도 충분히 수행 가능한 성능입니다. 조종석은 마치 미래의 전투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디지털화되었습니다. 아날로그 계기판 대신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었고 조종사는 증강현실 헬멧을 통해 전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형 지도, 적과 아군의 위치, 무장 상태 등이 눈앞에 투영되어 조종사가 시선을 돌리지 않고도 모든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단일 조종사 운용은 물론 임무에 따라 복좌형 구성도 가능해 유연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무장은 이 헬기의 진정한 핵심입니다. 기수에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조종사의 시선과 연동돼 바라보는 방향으로 정밀 사격이 가능합니다. 또한 한국방산 기업이 개발한 최신 대전차 미사일은 최신형 전차의 장갑도 관통할 수 있는 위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공대공 미사일, 로켓포드, 정밀유도 폭탄까지 다양한 무장을 선택적으로 장착할 수 있어 전차, 장갑차, 지하시설, 적 헬기, 드론까지 모든 위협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생존성 또한 탁월합니다. 전자전 장비, 미사일 접근 경보장치, 적외선 교란기 등 최첨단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위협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적의 미사일이 발사되면 플레어와 chaff를 발사하거나 전자 교란 신호를 보내 미사일의 유도를 방해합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 위협 분석 시스템은 조종사보다 더 빠르게 반응해 전장에서 생존 가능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시제기의 또 다른 특징은 네트워크 전장 운영 능력입니다. 드론과 지상군, 아군 항공기와 암호화 데이터 링크로 연결되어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헬기가 직접 소형 드론을 투입해 적 위치를 탐지하고 그 정보를 아군과 공유한 뒤 즉각적으로 타격하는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단순한 공격 수단을 넘어 전장의 지휘 노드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로터와 테일 로터 역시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소음을 최소화하는 복합 소재 블레이드가 적용되어 은밀성이 강화되었으며 좁은 도시 환경에서도 민첩한 기동이 가능하도록 조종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헬기의 의미는 단순한 성능을 넘어섭니다. 한국은 독자적인 기술로 부품부터 무장까지 대부분을 자체 생산하여 외국 의존도를 줄였습니다. 이는 유지보수와 업그레이드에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한국 방산의 국제적 위상이 높아짐에 따라 이 헬기는 아시아, 중동, 유럽 국가들에게도 매력적인 수출 품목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훈련 체계도 철저하게 마련되었습니다. 실제 조종석과 동일한 시뮬레이터가 개발되어 조종사들이 위험 부담 없이 다양한 전투 상황을 훈련할 수 있으며 네트워크로 연결해 대규모 합동 훈련도 가능합니다. 정비 또한 모듈화 설계를 적용해 신속한 부품 교체가 가능해 전장에서 가동률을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공격 헬기 시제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 방위 산업의 위상을 상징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스텔스, 속도, 화력, 생존성, 네트워크 전투 능력을 두루 갖춘 이 기체는 이제 미국, 러시아, 유럽의 최신 공격 헬기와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그 이상을 노릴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이러한 차세대 공격 헬기의 등장은 한국군의 전력 증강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국경 방위, 국제평화 유지 활동, 다국적 연합 작전 등 어떤 임무에도 투입될 수 있는 준비된 전력입니다. 오늘 오토 다이나믹에서는 이천이십육 대한민국 공격 헬기 시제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기술과 혁신이 만들어낸 이 놀라운 기체는 미래 전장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오토 다이나믹 위 최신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